예, 여기는 금산 세계 인삼 축제장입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어, 축제장 주 무대인데, 예, 오늘은 그 우리 금산 한매 밴드 오늘 공연하는 날입니다. 지금 그래서 무대를 지금 세팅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어, 뭐 색소폰, 기타, 트럼펫, 뭐 여러 가지 악기 드럼까지. 오, 이게 지금 이게 에, 일렉기타, 일렉기타 소리입니다. 이게. 어, 그래서 지금 어, 제가 오늘은 어, 여기서 집사람하고 둘이서 듀엣으로 예, 노래 한 곡 부릅니다. 여기서. 그래서 아침부터 와서 지금 예, 이게 무대 세팅하고 어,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했, 했는데 작년에 또 올해에도 어, 작년에는 저 혼자 노래하고 올해는 둘이서 듀엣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요즘 지금 사 일째 금산에서 있네요. 그래서 여기가 주무대인데 에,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다 식사로 가고 어, 아무도 없네요. 그래서 지금 에, 우리가 한 시부터 어, 공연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좀 이따가 리허설 한번 하고 에, 한 시에 에, 공연을 에, 시작합니다. 예, 이따가 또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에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